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고창과 전남 순천에 이어 양양 남대천에서 채취한 철새 분변에서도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현재 정부가 고병원성 여부에 대한 정밀 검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양양은 동계올림픽 개최지에서 불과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라 고병원성이 확진될 경우 동계올림픽에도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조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수산식품부는 지난 십육 일 양양군 남대천 하구에서 채취한 철새 분변을 검사한 결과 에이치 파이브형 에이아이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고병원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정밀 검사를 벌이는 중으로 결과는 이틀 뒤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검출 지점 중심 반경 십 킬로미터 지역을 예찰 지역으로 설정하고 긴급 방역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양양 지역의 가금류와 사육 조류에 대해 이동 통제와 소독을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고병원성으로 확진될 경우 팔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차질이 우려됩니다. 양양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강릉 평창 지역은 불과 사십 킬로미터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북 오리농가와 전남 야생조류에서 비슷한 시기에 발견된 에이아이가 고병원성으로 확진된 만큼 강원도와 방역당국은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초동 방역부터 총력을 쏟는 동시에 선제 대응 조치인 올림픽 개최도시 가금류 수매 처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평창, 강릉, 정선 삼 개 시군에 대해서는 이제 경기가 열리는 십삼 개 경기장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는 가금류를 전체 수매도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수매도태를 했고 이달 말까지 완료할 예정이고.
강원도는 현재 올림픽 개최 도시를 포함해 모두 열 개 지역에 운영 중인 거점 소독시설을 도내 십팔 개 시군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1 뉴스 조기현입니다.